와, 살았다, 살았어. 팔짝팔짝 뛰어.
가져가. 이거 15,000원짜리 10,000원에 준다고 이거.
와, 팔짝팔짝 뛰어.
그냥 어디 가나 다 10,000원이에요. 엄청 내린 거예요.
국 끓여 먹는 건가?
국도 끓여 먹고 김장도 하고 절였다가도 먹고 무쳐도 먹고 찌개도 먹고. 아, 먹고 잡아.
아, 김장은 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키로에 이게 죽은 게 10,000원이야.
두고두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근데 이걸로 10,000원에 준다고.
오셔봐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키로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 내려갔어요.
와,
언니가 10,000원 가져오십시오. 한 바퀴 돌아가 쏘시다.
와, 정말 엄청 싸네, 오늘은.
뭐가 문제야? 빨리 말해.
들어온 거.
지금 온 거 키로에 10,000원 드릴게. 살았어요. 1kg에 10,000원.
이 형수 이런 거면 돼?
오셔요. 지금 막 왔어 어머니. 지금 막 들어온 거 키로에 10,000원 드릴까요 어머니? 오셔요. 몇 킬로 드릴까? 좋잖아요. 진짜 좋죠. 초장에 비벼 먹어 회 먹어도 돼요. 1kg에 10,000원 드릴게요.
아니,
네. 다 살아. 지금 온 거예요.
아니 저기
네.
1kg면 어느 정도 돼?
1kg 10포기용 요만큼. 키로에 10,000원이에요.
다 10,000원이네.
3kg.
이거
제가 들고 다녀야 되겠어요. 이거 초장에 비벼서 회 잡수도 되고 부침개도 맛있어요.
징계도?
튀김도 넣으셔도 되고 다양하게 쓰는 거예요.
집이 멀은데.
괜찮아요. 싱싱하니까. 다 살아있잖아요. 감사합니다.
1kg 가져가고 1kg면 이만큼.
되는 거야?
그리고 이런 거 만나기 쉽다. 봄에는 이렇게 못 살려요. 날이 뜨거워서. 지금은 날이 추운 관계로 이렇게 살려온 거죠. 이게 4kg. 4kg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4kg 정도라고요. 4만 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16만 원까지 했어요. 4, 4, 16. 1kg에 4만 원 시켰어요. 자, 이렇게 봐. 이렇게 하면은 소금값 3,000원밖에 안 들어가. 그러면은 여기다가 소주 두 병만 부으면 끝나는 거야. 내년, 후년, 2년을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디 있었어? 저거네요.
그냥 바깥에 놔요, 지금은. 여름에만 냉장고 들어가는 거야, 여름에만. 젓갈은. 들어가야 된다고요. 여름에는 냉장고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날이 뜨거워서. 어디에? 저렴?
잠깐만, 이게 뭐야?
아, 이건 집에 와서 내가 단지 넣을 때 좀 골라야지.
저건 얼마인데?
단지. 그것도 4만 원. 이거를 사야 진짜 좋은 거예요, 오늘. 김장이 끝나서 이렇게 주는 거야. 가져가지고 내일 아침에 오늘 가서 김치통에다 넣을 거 아니에요. 넣고 골라서 좀 넣고요. 내일 아침에 소주 두 병을 부라고요. 소주 작은 거. 그러면은 우거지가 안 생기고 좋아요. 맛있어요. 더 드렸어, 엄마. 지금. 제발 좀 그러지 마라. 이거 김장이 끝나서 4만 원이야.
사과, 왜냐면 우리는 이거 이렇게 해서 씌워서 팔아야 되는데 씌워서 안 팔잖아. 이것만 팔잖아요. 그래서 언니는 우리를 잘 만났어. 내년에도 또 와. 내년에 오면 이런 새우 없어요. 내년에는 이런 새우 없어요.
살았어. 막 팔짝팔짝 뛰네.
진짜. 많이 줬어요. 엄마가 제일 싼 거야.
그래도 건드리면 살았어요.
10,000원이야, 10,000원. 10,000원이라고, 10,000원. 10,000원이라고, 키로에. 4만 원. 너 바닷가 좋아? 좋은 거야. 자, 보라고. 야, 이거 한 마리 더. 자, 이거. 엄마는 몇 킬로 드릴까? 이게 10,000원짜리 1kg에. 근데 이걸로 10,000원에 준다고요. 사는 걸로. 사는 걸로. 사는 것만 이거 주는 거야. 몇 킬로? 택배는 내일 가요. 절여서 가요? 생으로 가요? 절여서 가야지. 오늘 일요일이라 택배가 안 가잖아요.
이거 이런 거 바다에서 잡아서 그냥 절여서 가면 좋다고.
그러니까 절여서는 이렇게 절여서 택배 오면 내일 보내줘요.
이건 맛있겠네.
두 말 절여요?
그 말도 이제
희경아, 여기 언니는 내일 택배 보내달래.
어디 얼마큼이야?
소금값은 3,000원이에요. 내가 고를게.
저거 얼마? 아우 살았다. 아우
소금값은 이게 10kg짜리가 오늘 25,000원이야.
저 정도 얼마냐?
어쩔 수 없어요.
저거 살라 그러지?
소금값이에요.
절여서 가면
소금값은 우리가 공사하는 거야, 그냥. 많이 줬어요. 자, 야.
어우 다 살았다.
키로에 10,000원이야.
필요해서 안 와?
네, 3,000원.
저거 얼마치야? 빨리 갈라 그래야 갖다.
아이스박스 없는데 우리 여기에 팔아요. 저희는 없어요. 이거 아이스박스 안 돼요. 여기 자, 깨끗한 손으로 가서 우리가 뭘 다 뜯어요.
너무 반짝반짝하네. 맛있겠다. 저거 저렇게도 가져가면 내년 2년 있다가 3년.
거라. 얼마 받아야 돼, 이거?
그거 얼마 주냐 그래봐. 응.
예, 10,000원씩까지 가요. 이게 죽은 게 10,000원인데 이걸로 준다고요. 없어요, 이것도.
야,
그것도 10,000원이야, 키로에. 근데 이거 먹지, 누가 그거 먹어.
저건 10,000원, 요건 2만 원, 요런 건 3만 원.
예.
아구. 물메기 아구 10,000원. 아구는 2만 원.
물메기는 10,000원, 아구는 2만 원.
키로에 10,000원. 3만 원이야, 3만 원. 4kg에 3만 원. 키로에 10,000원, 4kg 하면 3만 원 가져가, 뭐. 지금 들어온 거야.
10,000원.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그거 며칠 전에 바람 불고 비바람 불 때 키로에 4만 원, 한 마리 4kg에 16만 원 했어. 오늘 사다가 하면 진짜 언니는 돈 벌어가는 거야.
이런 해.
한 말만 해, 한 말만. 4kg 4만 원밖에 안 해. 4kg에 4만 원밖에 안 해. 이렇게 좋아. 소금값만 딱 주면은 똑같아.
좋은 걸로 해서 줘봐.
다 좋은 거 이렇게 다 좋잖아.
잡아줘요. 좋은 걸로 해줘요. 좋은 걸로.
다 똑같아, 엄마. 걱정하지 마요.
아, 그 되면 돌 살았네.
다 살아있어, 다 살아있어.
담아서 줘요? 냉장고 넣어놓으면 되지?
냉장 넣지 마세요, 이제.
그러면
밖에는 놔두세요.
지금 언제는?
예, 이거 내일 소주 두 병만 부어요.
아니, 우리 내년에 먹을 거 좀 싸게 해 그러면 내년에 곰 사가서 먹을 거야.
이게 내일 소주 두 병 붓고 위에다 우소금 살짝 뿌려놓으라고.
소금을 왜, 아, 소주를 왜 그래?
그래야 국물이 생기지.
국물 없어도 되는데. 국물 없어도 돼, 우리는.
안 돼. 국물 없으면 새우 젓갈이 안 되지, 언니야.
그거 갈아서 넣을 건데 뭐 소주를 넣어. 이게 얼마씩이래?
키로에 10,000원.
싱거운 건 아니죠?
안 싱거워.
4kg 3만 원 가져가. 키로에 10,000원.
4kg 3만 원.
다 4kg 3만 원.